오늘 제목을 한번 볼까요?
가장 귀하고 가장 천한 분.
다 아는 제목이죠. 뭐. 누구에 대한 이야기하는 거 다 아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거 다 알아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은 뭐가 달라졌느냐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이 살고 있는 동안에 가장 고상하고 귀한 사람의 이름을 대라고 하면 여러분 누가 생각납니까? 철학자가 생각나요? 과학자가? 사상가? 정치가? 아니면 교육가? 뭐 종교가? 누군가 생각이 날 거예요. 흔히 말하는 우리가 뭐 국민학교 다닐 때는 뭐 사 대 성인을 배워가지고 그런 것도 생각이 났습니다. 또 반면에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하고 가장 천하고 가장 불행하게 산 사람을 이야기하라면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뭐 홈리스를 말합니까? 신체 장애자? 아니면 직접 장애자? 아니면 고아? 아니면 뭐 감옥수? 죽어가는 병자? 뭐 이런 사람들이 생각날 겁니다. 또 이 세상에서 사람들 살면서 가장 억울하고 철저하게 배신당하고 정말 누명을 쓴 사람을 대라면 누구를 댈 수 있을까요? 억울하게 뭐 사형당한 사람, 누명 쓰고 감옥에 간 사람, 뭐 잘못된 판결로 뒤집어 써가지고 감옥에서 평생을 산 사람, 죽은 사람, 하여간 이런 사람이 많은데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이 날 겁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귀하시고 아무리 억울하고 아무리 잘나고 비참해도 이 세상에서 예수님만큼 높은 분은 없고 예수님만큼 비참하셨던 분은 없어요. 예수님만큼 높은 분은 전혀 없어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또 예수님만큼 정말 비참하고 억울하고 배신당한 사람, 예수님만큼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탄생한 장면을 간단히 소개를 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읽어봅시다.
갑자기 그 천사와 더불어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하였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더 이상 높을 수가 없는 신분이잖아요. 천사들이 나타나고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더없이 높은 곳, 거기에서 오신 예수님, 이렇게 고귀한 신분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장 비참한 신분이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그에게 구유에 보았다. 병원에는 그에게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구유가 뭔지 아시죠? 말, 말이 먹는 먹이통. 아니 뭐 인간이 비참하도 이렇게 비참할 수가 있어요? 또 한번 봅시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
여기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왔다는 것 자체가 비참한 거예요. 우리 이상권 집사님이 이렇게 품위가 있는데 어느 날 그냥 밖에 형편없는 어떤 사람처럼 확 변해가지고 그렇게 취급을 받으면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근데 여기 보면 자기를 비우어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니, 비워서라는 말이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해석을 한 걸 들어보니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점, 점 있잖아요. 보이지 않는 점처럼 아주 그 뭐라 그럴까요? 취급을 안 하는 그런 취급을 받았다는 거죠. 자기를 비웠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 모양으로 나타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비참한 신분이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게 배신당했나 볼까요? 한번 봅시다.
제자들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났다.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니, 제자들 모두가 <laughs> 모두가 배신했다. 여러분을 알고 있는 사람이 다 여러분을 배신했다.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중에 한 사람만이라도 뭐 지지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자가 다 버리고 도망갔고 강도들과 똑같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어요. 이 다 아는 거죠. 자, 제자들에게 배신당하고 십자가에서 죄 없이 억울하게 죽으신 그분이 예수님이고, 이 우주에서 가장 높으시고 가장 천하시고 가장 억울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다 아시죠? 네. 다 아는 이야기를 제가 왜 하느냐? 인간이 아무리 높아도 예수님보다 높을 수 없고, 인간이 아무리 비참해도 억울해도 예수님보다 비참하고 억울할 수 없다는 거 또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우리가 아무리 비참해도 예수님 울타리 안에 살고 있는 거예요. 가장 높은 예수님 밑에 있는 거고, 가장 비참한 예수님 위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라고는 그 거대하신 분 안에서 높고 낮고 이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지금 드리고 싶어서 긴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잘나도 예수님 밑에 안에 있고, 아무리 억울하고 비참하고 몸부림을 쳐도 예수님보다 위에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잘났다고 교만할 이유가 없어요. 아무리 잘났다고 해도 교만할 이유가 없고, 왜? 예수님이 나보다 잘났기 때문에. 여러분이 배신당했다, 억울하다, 비참하다고 한탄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 나보다 더 억울하고 더 비참하고 더 천박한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잘난 척 할 이유도 없고 비참하다고 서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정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가장 높으신 분이고 가장 천한 분이라고 제목을 제가 드렸는데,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고 천한 곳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제 아셨죠? 교만한 인간을 겸손하게 만들고 비참한 인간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오셨다고요. 그러려고 오셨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교만한 사람, 비참한 사람을 고쳐서 함께 살려고 오셨다고요.
십자가에서 교만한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지불해서 죽으시고, 비참한 여러분의 그 모습을 대신 당해 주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광스러운 몸이 되셔서 교만한 우리를 고치고 비참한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와 함께 살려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것이 성탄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을 축하하는 거예요. 축하 예배를 하러 오신 여러분 정말 축하합니다. 서로 기뻐서 스스로 박수 한번 쳐보세요. 좋아서. 얼마나, 근데 이 박수를 누가 제일 좋아할까?
하나님이.
야, 여러분들이 내가 태어난 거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어떻게 하는 게 축하 예배를 하냐? 뭐 간단해요. 우리가 축하 축하하는데 솔직히 축하를 말로 합니까? 딴 걸로 합니까? 말만 축하하면 상당히 좀 서로 섭섭하죠, 그죠? 요즘에 카톡이 <laughs> 발달돼가지고 생일 축하한다고 뭐 꽃 보내고 글 보내고, 아, 뭐 나쁘진 않지만 저는 꼭 그런 분에게 답변을 이렇게 해요. 야, 욕먹이는 거지. 아니 뭐 선물은 어디 있냐? 이렇게 <laughs> 보내요. 그럼 뭐 선물을 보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만은, 축하는요, 축하 예물을 드려야 돼요. 뭔가를 해야 돼. 그리고 축하 노래를 부를 줄 알아요. 그 우리는 찬양을 하잖아요. 성탄 찬양을 하고 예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축하한다는 의미는요, 예수님이 비참한 사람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이 주변에 있나 알아보고 그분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축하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비참한 우리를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뭐 열등감, 우울감이 아니라 우리보다 어렵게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돼요. 나보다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 있을 거라고요. 그렇죠? 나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나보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있을 거라고요. 또 나보다 신앙이 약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돼요. 그게 축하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를 하고 그들에게 일 불짜리라도 뭔가를 이렇게 주는 게 필요한 거예요. 용기를 주는 말을 하는 거죠. 뭐 쉽게 말해서 어떤 분이 쓴 칼럼을 보니까 아픈 사람이 와서 이렇게 아픈데 왜 하나님이 나를 안 고쳐주냐. 그럼 이분도 할 말이 없어서 이렇게 답했다 그래요. 사실 저도 답은 없지만 그 아픈 걸 견디시는 걸 보니까 정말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아픔을 가지고 이렇게 직무를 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한 용기십니다 라고 말밖에 할 수 없었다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아픈 분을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이 잘 견디시고 이걸 당당하게 행동하시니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것도 그분들을 위해서 하는 소리입니다. 해야 돼. 그렇죠? 자, 여, 옆에 계신 분들 중에 한번 해보실래요? 야, 이렇게 약하신 분 같은데 당당하게 앉아 계시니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또 이래서, 이래보세요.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야, 이렇게 버티니 대단하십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 이제 뭐 오늘 오랜만에 오셔서 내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흥분이 되지만 절제를 하는 겁니다. 마장로님 딱 오셨잖아요. 뭐라고 말하겠어요? 할 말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어쨌든 지판을 짚고 오셔서 대단하십니다. 이 말밖에 할 게 없는 거. 그렇죠? 또 우리가 나보다 나은 사람 있잖아요. 나보다 낫고 있는 사람 위해서도 뭔가를 해야 돼요. 꼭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나보다 똑똑한 사람이 있어요. 나보다 잘난 사람이 있어요. 나보다 많이 가진 사람도 있어요. 나보다 스트레스 덜 받는 사람이 있어요. 나보다 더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을 위해서도 뭔가를 하는 게 축하하는 겁니다. 뭐 그분들이 더 좋아지라고 기도할 수 있고요. 그분들에게 존경한다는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어, 정말 대단하십니다. 존경스럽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비결도 물어볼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야, 대단하십니다. 존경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 비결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저보다 똑똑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가 축하라는 거는 저보다 나은 사람에게 존경을 보내고 어려운 사람에게 위로를 보내는 것이 성탄을 축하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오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한때 가장 비참했고 한때 가장 억울했고 한때 가장 더러운 인생을 겪었던 그 예수님이 이제는 십자가에서 부활하심으로 가장 높고 가장 능력 있고 가장 귀하신 예수님이 되셨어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지금 모시고 살잖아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지금 우리와 함께 살잖아요. 맞습니까?
아멘.
다시 물어볼까요? 그렇게 비참하셨던, 억울했던 그분이 여러분의 모든 비참과 억울함을 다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그 영광스럽게 지금 가장 강력하신 분으로 우리와 함께 살고 있잖아요.
아멘.
그것 때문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심으로 우리가 뭐가 달라졌나요? 뭐가 달라졌어요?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일이 일어나고 아무리 내가 잘났어도 성공했어도 우리는 겸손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달라진 거죠. 그렇죠? 세상에서 아무리 비참하고 억울하고 분해도 우리는 용기를 가지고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게 달라진 거죠. 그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가 달라졌냐? 어, 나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서 나는 교만하지 않아. 나는 좌절하지 않아. 나는 열등감이 빠지지 않아. 나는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는 사람이야. 이게 내가 달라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억울할 때는 그분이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내가 교만할 때는 그분이 나를 겸손하게 만드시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셨다고요. 그러한 죄를 한꺼번에 씻어주시고 이제 우리가 함께 살잖아요. 여러분, 우리를 영원히 영원히 지금부터 영원히 예수님 안에서 함께 기쁘게 살게 하시려고, 또 우리의 가장 더럽고 치사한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다 없애주시고 해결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하죠?
아멘.
축하하고 축복하는 여러분을 정말 제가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이제 지금 예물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어,